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편 말씀 공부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습니다. 이 자리에 주님 친히 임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다윗이 경험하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던 기도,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귀한 뜻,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바로 배우고 깨닫고 그 다윗의 은혜에 동참하게 하옵소서. 연약한 종에게 주의 말씀을 맡기셨사오나 하나님께서 친히 증거하시길 원합니다. 주의 음성으로 주님의 놀라운 역사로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영의 역사가, 대적의 역사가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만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공부합니다. 오늘은 시편 제십육 편 말씀을 공부하고자 합니다. 제목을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또는 당신은 나의 주님이시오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시편의 내용에 대해서 어느 신학자는 죽음을 초월한 신앙의 모습이다 이렇게 극찬을 한 사람도 있습니다. 다윗의 신앙이 죽음을 초월한 신앙이라는 간접적인 칭찬이기도 하지요. 다윗이 위험과 생명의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서 우상 숭배의 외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언제 어떤 상황에서 이 시편을 기록하게 되었는지 분명하지는 않습니다. 여기 보면 다윗의 믹담이라는 표현이 있죠. 이것은 다윗이 돌판 같은 것에 한자 한자 새겨 넣었다, 그러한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먼저 다윗이 당한 처지와 상황이 어떠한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에게 찾아온 어려움과 고난의 상태는 정확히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매우 위험하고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서 다윗이 하나님의 보호를 간절히 요청하며 하나님께 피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십육 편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아멘. 지금까지의 다윗의 시편에서 확인할 수 있었듯이 이 상황 역시 위급한 상황입니다. 누군가에게 쫓겨서 다윗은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며 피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나를 지켜주소서라는 표현이 있죠. 이 표현은 짐승을 보호하기 위해서 울타리를 치는 것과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자기를 둘러싼 원수들로부터 하나님께서 친히 울타리가 되어서 보호해 주시기를 구하는 기도이죠. 다윗을 해하려는 원수들은 마치 사나운 맹수처럼 다윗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시편 칠 편 이 절에서 우리가 이미 살펴본 바가 있죠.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이와 같은 위험 속에서 하나님께서 안전한 울타리가 되어 주셔서 다윗 스스로 자신을 보호해 주시기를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피한다라는 것은요, 그만큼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자신의 모든 생명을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피하겠다라는 의미보다는 원어적인 해석을 보면 이미 하나님께 자신을 맡겼다라는 의미의 해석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다윗의 보호자가 되시며 안전한 성이 되어 주실 것을 이미 확신하고 있다라는 말씀이죠. 이러한 상황을 아주 정확하게 고백한 다윗의 시가 있습니다. 시편 십팔 편 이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믿음이라는 것은 어떤 사실을 인정하고 신뢰하는 것보다 자기를 온전히 맡기는 데에 더 강하고 정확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구원자이시라는 것을 믿는 것은 우리의 생명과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긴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러한 심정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호소하고 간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십육 편 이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십육 편 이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영어 성경에 보면요, I said to the Lord, You are my Lord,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다윗은 하나님을 아도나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면서 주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의 통치자이시며 자기의 모든 것의 주인이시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 자신의 생명의 주인이시며 자기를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 절대자라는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이는 다윗이 오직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 여기 보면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 말씀에서 복, 중국 사람도 한국 사람도 굉장히 좋아하는 단어죠. 복. 이 복이라는 단어는 단순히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소망하는 건강, 재물, 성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은요, 토브라는 단어가 써 있거든요. 토브, 좋은, 선한, 즐거운, 선을 의미하는 단어인데요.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거기에 좋았더라, 이것이 바로 히브리어 토브 같은 단어가 쓰여집니다. 사람이 누리는 재물과 성공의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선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외에 자기에게는 어떤 좋은 것도 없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다윗은 하나님이 자기의 모든 것이 되시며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것도 자기에게는 좋은 것이 없다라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다윗의 유일 신앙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의 상황은 아주 위험하고 극심한 위기와 고통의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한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십육 편 삼 절 보겠습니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아멘. 여기 보면 성도라는 단어가 있죠. 성도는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시편 사 편 삼 절에서도 경건한 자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사랑하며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자들입니다. 비록 땅에 살고 있는 죄인들이지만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인정해 주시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들을 존귀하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존귀한 자라는 의미는요, 영광스럽고 아름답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사실 다윗 자신뿐 아니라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지도 못한 사람들이고 존귀하지도 못하고 영광스럽고 아름답지 못한 존재라는 것을 다윗도 잘 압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결코 존귀하지도 아름답지도 못한 사람들이지만 이 말씀 속에서 다윗은 자기뿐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고 거룩한 자로 존귀한 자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라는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시편 십육 편 사 절입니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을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이 말씀에서 갑자기 다른 신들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들이라는 표현이 나타납니다. 원어적으로 해석하면은요, 다른 신들에게 제사의 예물을 드리는 것보다는 다른 신들을 아주 빠르게 빨리 따라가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다윗 자신이 그렇게 한다는 것이 아니고요. 다윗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따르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라는 것을 지적하는 내용입니다. 다윗 자신은 고난과 위기의 상황 속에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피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변의 많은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을 등지고 우상을 따르며 우상에게 물으며 제사하는 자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우상을 따르는 자들에게 환난과 고난이 있는, 있을 것을 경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문제를 해결하고 어려움을 피하겠다고 우상을 따르는 자들은 더 큰 고난을 당하게 된다는 것이죠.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다윗은 이 말씀 속에서 자신의 확고한 신앙적 자세를 밝히고 있습니다. 아마 다윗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이 다윗에게 하나님만이 아니라 다른 신에게도 제사를 드리자는 권유를 했던 것 같습니다. 여호와 하나님뿐만 아니라 다른 신을 의지하며 그 이름을 불러보자는 제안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다윗은 결코 그들의 뜻에 따르지 않겠노라고 분명하게 자신의 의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다수의 의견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힘 있는 자의 권유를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하여 위기를 모면하는 술수가 아닙니다. 신앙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믿고 따르고 순종하는 것이, 그것이 참된 믿음입니다. 그분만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의 뜻에만 온전히 순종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의 이교도들은 사람을 제물로 드리는 제사뿐만 아니라 잔인하고 조잡하고 음란한 방법으로 그들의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곤 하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절대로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도 않겠다는 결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멘이지요. 우리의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시편 십육 편 오 절 육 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아멘. 다윗은 자기의 기업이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물질이나 명예가 아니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의 기업이며 전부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윗은 자기에게 가장 중요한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은 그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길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 이스라엘 그 자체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이스라엘을 지키고 다스리도록 은혜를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가장 큰 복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십육 편 칠 절을 보겠습니다. 시편 십육 편 칠 절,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아멘. 다윗은 날마다 사랑과 은총만 받은 것은 아닙니다. 다윗도 하나님께 훈계를 받았다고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훈계는 오히려 자기 자신에게 은총이고 복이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훈계를 통하여 다윗은 날마다 더 큰 깨달음을 얻게 되고 더 귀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밤마다 내 양심이 이러한 표현이 있죠. 이 말씀에서 양심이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보면 킬야라는 단어가 쓰여집니다. 콩팥 또는 심장을 의미할 때도 같은 단어가 사용이 됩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my heart라고 표기가 되어 있지요. 이 상황을 살펴보면은요, 누군가 다윗에게 밤마다 교훈을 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다윗은 날마다 또는 밤마다 하나님으로부터 영적 감동을 받고 있다라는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의 일생 또 다윗의 시편을 보면은요, 다윗은 영적으로 매우 민감하고 예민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훈계하시며 책망하시는 것까지도 놓치지 않고 그 모든 훈계를 깨달음으로 발전시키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훈계를 매일 밤마다 묵상하고 더 깊이 생각을 하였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훈계하시고 책망하시는 그 뜻을 밤마다 깨닫고 묵상하였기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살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너무 바쁘면 안 됩니다. 너무 피곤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너무 바쁘게 되면, 너무 피곤하게 되면 주님과의 관계가 단절이 되고 주님과 멀어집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과 거리가 생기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바빠서도 피곤해서도 안 됩니다. 무엇에 힘써야 된다는 말이죠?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가 계속 이어지도록 힘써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손과 눈과 입과 귀에서 멀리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 나라의 임금으로서 다윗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만나고 많은 일을 해야만 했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매일 밤 스스로 반성하며 하나님의 뜻을 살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밤에 하나님의 뜻을 살피며 묵상한 것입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는 기도와 제사로 시작했던 다윗이었습니다. 그가 하루를 마무리할 때는 반성과 묵상을 통해 하나님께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다윗은 단순한 임금, 정치 지도자가 아니라 선지자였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예언자입니다. 그리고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시편 십육 편 팔 절을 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다윗은 항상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앞에 모시고 살고 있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윗이 항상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다라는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항상 하나님께서 자기 앞에 계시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았다라는 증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결, 결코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았다는 것이지요. 그런 다윗을 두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시편 십육 편 구 절입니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아멘. 다윗이 처한 상황은 위기와 고난의 상황이었습니다. 마치 죽음에 임박한 상황, 사나운 맹수처럼 원수들이 달려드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호자, 울타리가 되어 주시기를 소망하고 있는 것이죠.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을 역으로, 거꾸로 살펴보면은요, 다윗은 안전하지도 못한 상태였다라는 거예요. 육체도 안전하지 못했다라는 것이고요. 그의 영혼이 음부에 버려질 정도로 생명에도 위협이 있었던 상태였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다윗은 오히려 마음이 기쁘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기 때문입니다. 시편 사 편 칠 절 말씀처럼 다윗은 고난의 상황이지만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주신 기쁨으로 감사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윗의 영혼도 즐거워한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호자가 되시고 울타리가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이미 하나님께 피하여 있기 때문에 마음도 육체도 영도 편안한 것입니다. 시편 십육 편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이 말씀을 그냥 가볍게 읽어보면은요, 단순히 다윗이 고난과 위기의 상황에서 구원을 받는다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나 깊이 있게 또 자세하게 또 예언적 말씀으로 살펴보면 이 다윗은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 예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시대로부터 천년 후에 일어나게 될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다윗을 도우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주님의 부활에 대해서 다윗이 예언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도 베드로가 다윗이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예언한 이 말씀을 사도행전 이 장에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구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아멘. 베드로는요, 다윗을 선지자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그리스도에 대하여 부활, 부활에, 그리스도의 부활을 예언했다라는 거죠. 여기에 뭐라고 표현했느냐면 다윗은 이미 죽어서 장사되었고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이 말은요, 다윗은 이미 죽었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자기의 부활에 대해서 예언한 말씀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시편 십육 편에서 그리스도께서 죽지 않고 부활하시게 될 것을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예언을 한 것입니다. 다윗이 자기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고백하며 노래한 시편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자기의 상황에서 고백을 하였지만 성령의 감동을 받은 가운데 그리스도에 대해서, 특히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본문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글 성경에는 시편 십육 편 이 절 말씀에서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지요. 그러나 원어 성경과 영어 성경에 보면 당신은 나의 주님이시오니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You are my Lord. 당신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다윗의 시편을 공부하면서 참 겸손하고 신실하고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다윗의 모습을 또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그가 처한 상황은 위기의 상황이요, 어려움의 상황이요, 죽음에 이를 정도의 고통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주께서 자신을 구해주시고 도우시고 복주시는 분이심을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을 당신은 나의 주님이시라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왕은 다윗입니다. 나라도 백성도 모든 재물도 다윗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주님께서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살게 될 것을, 주께서 구하게 될 것을 믿고 확신 가운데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역시 여호와께서 우리의 주인이시며 모든 것이 되시며 우리의 생명도 붙들고 계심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과 같은 믿음을 우리에게도 주시고 다윗과 같은 신앙의 고백을 우리도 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